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방송이 두 번씩이나 세 번인가? 네, 세 번씩이나 지금 조금 오류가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께 조금 더 좋은 환경 속에서 이제 체크를 잘 하고 방송을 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점 제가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절임 3종 세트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유정, 손희정맘님 들어오셨고요. 박승희님, 성문우연맘님, 예다맘님. 아유, 어머님들 죄송해요. 정말로. 저희가 시스템이 자꾸 약간 오류가 있어서 이번 방송, 제 방송 끝나고 나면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서 다음 방송부터는 여기 1번 스튜디오에서 방송할 때 문제 없게끔 잘 이제 준비가 될 거예요. 너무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이제 방송, 이제 여러분들 또 이제 원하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방송을 좀 진행할게요. 오늘 절임 3종 세트인데 정말 고기랑 싸 먹었을 때 정말 최고의 궁합을 낼 수 있고요. 회랑 먹어도 너무 맛있어서 이 맛을 잊지 못하시는 분들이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으시는 여름철 넘어서서 사계절 언제든지 정말 집에 있으면 정말 행복한 반찬이 될 수 있습니다. 절임 특집인데요. 오늘 명이나물, 밥도둑 명이나물, 그리고 고추냉이 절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지막으로 우리 김하경님 아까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김하경님이 좋아하시는 돌산 갓절임, 여수 출신의 돌산 갓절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절임들마다 각자 특징이 있는데 일단 명이나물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국물이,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소스? 이 액이 그 간장게장처럼 굉장히 깊은 간장 맛이 나요. 그렇다고 너무 진하고 정말 뭐랄까 너무 짜거나 그런 게 아니고 밥과 함께 먹었을 때, 아니 물론 이것만 먹으면 짜죠. 하지만 밥이라던가 약간 담백한 것들과 잘 어우러졌을 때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명이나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명이나물 같은 경우 오늘 12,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추냉이 절임 같은 경우에는 오늘 8,700원에 상콤함이 있어요. 고추냉이가 뭐 화장품이라던가 약간 쿨링감을 만드는 그런 데도 자주 쓰이거든요. 고추냉이 같은 경우는 약간 상큼하고 이 잡향, 그러니까 이 마늘이라든지 이 고추, 뭐 양파 같은 거를 고기 싸 먹을 때 같이 올려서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상콤함이, 그리고 약간의 그 매콤함이 이 고기의 잡냄새, 안 좋은 맛들을 싹 다 정돈해줍니다. 자, 고추냉이 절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요. 돌산갓절임 같은 경우에는요, 고기에 싸먹는다는 표현보다는 같이 올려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각으로 썰려 있어요. 올려서 드시면 되고요. 자, 하나하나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명이나물 한번 가겠습니다. 명이나물은 오늘 12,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 많은 분들 오셨네요. 다시 한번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방송 이제는 안 끊고 쭉 가도록 할게요. 네.
자, 명이나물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잎이 있어요. 밥 도둑이라는 말이 정말 왜 있는지 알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고 맛있게 생겼죠. 근데 그 끝에 여기 국물 똑똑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똑똑 이렇게. 요 국물이 정말 간장게장의 그 매콤함, 그거하고 비슷한 깊은 간장의 맛이 나요. 맛있는 간장 있죠? 거기에 요 보세요. 요 줄기는 요 씹히는 맛이 장난 아니에요. 우리 정문수 맘님께서, 문수 어머님께서 고기 싸 먹으면 너무나 맛있을 듯. 죄송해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저 혼자 맛있게 먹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 오리고기, 닭고기 같이 준비되어 있는데 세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리고기 쓱 올리고, 그러니까 요 절임들이 좋은 게 굳이 쌈장 같은 그런 장류, 고추장, 쌈장 이런 장류가 필요가 없어요. 자, 닭고기 올릴게요. 닭고기까지. 자, 올려서 우리 지혜 어머니께서 백유씨 늦어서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방송이 좀 문제가 많았는데 그 점을 저희가 먼저 사과드릴게요. 감독님 이거 한번 잡아주세요. 장난 아니죠? 정문수맘님 배고파요. 저도 지금 먹고 있는데 배고픕니다. 닭고기에 오리고기까지 명이나물이에요. 명이나물에 이렇게 싹 올려서 요게 대박. 요 줄기가 저 대박입니다. 아삭 아삭한 게 너무 맛있어요. 자, 갑니다. 아, 벌리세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지금 방송 사고 난 게 아니고요. 제가 먹느라고 멘트를 좀 늦게 하는 거예요. 간장이 이렇게